네, 다음은 여성분들 리뷰인데, 여성분들이 이번에는 한 번 더 빌런 특집이다. 아주 빌런들이 다분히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 17기 순자님 빼고는 전부 다 빌런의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17기 순자님 빼고는 전부 다 성격, 항성격들 하셔가지고, 이 여자들끼리 과연 이렇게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제가 볼 때 남녀 간의 문제보다는 남자끼리 여자끼리 이렇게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봐보면, 일단 이 8기 옥순님은 되게 이뻐지셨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8기 영식님 쿵 할게요 했던 그 영식님이랑 썸이 있었는데 서로 이제 타이밍이 서로 엇갈렸죠. 그리고 인기가 되게 많았습니다, 이분이. 예, 그래서 빌런이었어요. 인기가 많아서. 이 참 이 옥순이라는 그 타이틀이 주는 뭐 지금도 모태솔로 특집도 그렇지만 참 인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인기가 많고, 그 다음에 8기 당시에는 되게 아줌마스러웠거든요, 이분이. 그 머리도 좀 이렇게 단발로 나오시고 약간 살도 좀 찌시고, 근데 이번에 보니까 되게 이뻐지시고 변신에 성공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머리도 긴 게 훨씬 나아요. 이목구비가 되게 이렇게 눈이 부리부리 하셔가지고 이쁘게 생기셨습니다. 피부도 좋고, 그리고 늘씬도 하고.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조금 남사친 문제가 좀 있었죠. 이분은 이제 17기 영식님이 좋다고 투표를 하셨는데, 이런 거는 제작진이 왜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투표해서 뭐 출연시키려고 그러나? 그럼 사전에 투표하지 왜 와서 이런 거를 시키는지 조금 이해 안 됐고, 이 옥순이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짝은 안 될 것 같아요. 짝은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분이 좀 성격이 있고, 근데 굉장히 이뻐요. 이쁘셔가지고 인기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여기서도 좀 인기가 있을 것 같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은 11기 순자님인데, 이 11기 당시에 그 영철님하고 커플이 됐는데 이제 거리 때문에 이분이 좀 전라도 쪽 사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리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헤어졌다 이런 말씀하셨고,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좋아요, 이분이. 그래서 제가 그 나는솔로 출연자들 중에서 외모하고 몸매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가장 괜찮은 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분이 이 11기 순자님인데, 조금 성격이 좀 개성파예요. 예, 개성파고 호불호가 나뉜다. 그래서 당시에 좀 욕을 많이 먹었던 좀 그런 게 있었고, 당시 막 영철님한테 뭐 먹여주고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조금 세다. 이분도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남자가 잘 받아줘 줄 수 있어야 이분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11기 영식님이 이제 순자님을 보고 뭐 최근에 다퉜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왜 싸웁니까? 싸우기는. <laughs> 그리고 이분은 이제 13기 상철님, 그 한의사였나요? 아니, 한의사였던 그분을 선택하셨어요. <clears throat> 별다른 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15기 정숙님인데, 이분이 조금 약간 이제 약간 일본, 처음에 일본 사람 같이 이제 생겨가지고 느낌이 약간 일본 사람 느낌 났었는데, 당시에 그 15기 영호님 좀 잘생기신 분, 그분하고 좀 매칭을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죠. 근데 이거는 15기 영호님이 잘못한 겁니다. 정숙님이 잘못한 건 없었어요. 영호님이 조금 무드가 없고, 이렇게 좀 적극적이지 않았죠. 그리고 근데 이분은 이제 성격이 있습니다. 이분 성격이 있고 똑부러지는 성격이에요. 가치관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그리고 승부욕, 그 당시 이제 피구인가요? 피구하면서 그 승부욕을 좀 보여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깼죠, 사실. 전체적으로 이제 자기 가치관이 뚜렷해서 뚝심이 있다. 괜찮아 보이지만 이거를 남자들이 좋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이분이 좀 리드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하진 않았어요. 이렇게 가치관이 뚜렷하고 뚝심이 있고 하면은 좀 리드도 해주면 남자들이 그런 걸 좀 따라가는 남자들은 좋아할 수 있지만, 또 리드하는 걸 그렇게 좋아한다고는 안 했어서 이 남자들이 과연 좋아할까? 그리고 이분도 17기 영식님을 선택했습니다. <coughs> 외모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근데 약간 얼굴이 좀 긴 편이에요. 얼굴이 좀 긴 편이고 팔자주름이 좀 심해가지고 조금 외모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외모가 아닌가. 예. 또 되게 마르셔가지고 스타일도 좋거든요. 근데 조금 헤어스타일이 조금 안 어울리지 않나. 예. 헤어스타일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최강 빌런이었죠. 15기 현숙님. 와, 15기 현숙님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그 당시에 이 역대급이었지 않나. 이분은 최강 빌런이었다. 초반에 이제 15기 영호님한테 이제 막 여우짓하고 막 그 라떼 먹으면서 입술에 묻히고 이런 여우짓, 그런 게 좀 강했죠. 그래서 욕을 많이 먹다가 제작진한테 반기를 들었어요. 웨딩드레스 뭐 입고 뭐 컨셉 사진 찍는 그런 게 이제 당첨이 됐는데 난 하기 싫다. 그리고 그때 당시 15기 영식님한테 되게 무례했죠. 이런 부분 때문에 나 안 할래 영숙, 이걸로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clears throat> 라방 나오셔가지고도 막 사과하고 울고불고 하셨어요. 더 꼴불견이었다 그런 게. 예. 근데 이분이 이제 자기 가치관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그리고 이분도 성격 셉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소문으로는 18기 영호님하고 커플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기 출연하신 분 중에는 광수님, 13기 광수님이 관심을 보이셨다. 그리고 17기 영식님, 이번 <laughs> 17기 영식이 3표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와, 이럴 수가 있나요? 물론 17기 영식님이 되게 좋은 분이죠. 착하고 잘 챙겨주고.
하여튼 이 15기 현숙님이 최강 빌런인데, 이번에는 과연 어떤 그런 빌런의 모습을 보여줄지. 표정에서 다 드러나고 성격이 다 보여진다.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다. 근데 얼마나 그럼 이게 좀 개선이 됐고 바뀌었냐. 뭐 사람 안 바뀌지만 그래도 한번 또 얼마나 좀 예의가 있어졌는지 그런 부분을 좀 관전 포인트로 볼 수 있겠죠. 이분. 요주 인물입니다. 이 15기 현숙은. 제가 당시는 이제 리뷰를 안 할 때라, 근데 방송 보면서 굉장히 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예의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17기 영숙님은 이분 진짜 착한 분이에요. 근데 이분 이제 박사예요. 박사고 17기 당시에 이 한심이 영숙님한테 호감을 보이셨는데 잠깐 커플 됐던 것 같거든요. 근데 헤어졌다고 저는 이제 기사나 이런 걸 통해서 봤는데 여기 와서 이제 다시 만나셔가지고 굉장히 불편하지 않을까. 제작진이 이걸 알고 내보냈을까요? 그러면 굉장히 잔인한데 <laughs> 당시에 굉장히 순하고 착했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근데 외모가 조금 아쉬워요. 이게 외모가 조금 <laughs> 외모가 조금 아쉽습니다. 예. <laughs> 깊게 말씀 안 드릴게요. 예. 그리고 전체적인 스타일은 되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몸매도 좋으셔서 약간 조강지처 스타일이지 않나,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6기 영수님을 선택하셨어요. 미군 대위. 그래서 한번 출연하신 분을 선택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이게 이제 관전 포인트겠죠. 굉장히 착하다. 이분이 제일 착한 것 같아요, 영숙님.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 27기 순자님인데, 제가 17기를 그렇게 막 챙겨보지 않았어요. 너무 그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너무 다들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이 이 순자님이다. 너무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 꼴보기 싫은 스타일이다. 당시 아마 최강 빌런이었지 않았나. 이 영식님한테 굉장히 무례했죠. 이 착한 영식님한테. 이기적이었다. 그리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사람이 생각 깊은 사람이 아니에요. 되게 그냥 바로바로 생각한 거 그냥 내뱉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외모가 쥐상이에요. 외모도 싫어요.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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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람쥐 같이 생기셔가지고 호감이 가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이분이 저는 제일 인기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예, 17기 순자님이 제일 인기 없지 않을까. 근데 이분은 이제 18기 영수님을 선택했어요. 18기가 이제 1화 방송 나왔거든요. 제일 알려지지 않아서 선택했대요. <laughs> 무슨 논리지? <laughs> 제일 유명하지 않아서 선택했다? <laughs> 생각 없어 보이죠? <laughs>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뭐 자기소개 또 하겠죠. 자기소개 또 할 텐데, 자기소개하고 뭐 첫 번째 데이트 선택하고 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저도 나는 솔로 출연 안 했으면, 아니, 결혼을 안 했으면 나는 솔로 출연했을 것 같은데, 나는 솔로가 여성분들이 많이 봅니다. 예, 여성분들이 많이 봐요. 기혼 여성분들이 많이 봐요. 남자들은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 나는 솔로 보는 친구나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근데 조금 여성분들이 많이 본다. 그래서 저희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남성분도 있겠지만. 그래서 여자의 뭐 적은 여자? <laughs> 여성분들의 그런 평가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여자가 보는 여자는 또 다른 모습이니까. 17기 영숙님을 빼고는 사실 다 전부 다 빌런의 모습을 갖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성격들이 셉니다. 여기서 절대로 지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붙었을 때 과연 그 저번에 뭐 옥순 특집인가요? 거기서도 막 붙었잖아요. 저도 안 봤지만 뉴스로는 봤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장면들이 나올지, 강대 강으로 부딪힐지. 아, 이 15기 현숙님이 가장 요주의 인물이에요. 요주의 인물이다. 자기 가치관을 조금 일관되게 가져가야 되는데 자기 가치관이 이분은 조금 상충되는 부분이 좀 많았습니다. 이 15기 현숙님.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막 그렇게 뭐 저번에 8기 옥순님도 좀 착한 것 같고, 12기의 순자님도 그냥 자기 개성에 강한 거지 그렇게 막 예의가 없다라든가 이런 건 없어 보였거든요. 조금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예, 좀 요게 좀 과하다? 예, 그런 느낌. 그 다음에 15기 정숙님도 그렇고 뭐 그렇게 막 매너 없거나 무례하거나 이러지 않다. 이 15기 현숙하고 17기 순자 요 두 분이 가장 빌런이고 관건입니다. 약간 무례해요. 무례한 부분이 있어서 요 두 분이 붙으면 아주 시청률이 높게 나오지 않을까. <laughs> 예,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 다음 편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바빠질 것 같아요. 나는 솔로도 리뷰해야 되고 나솔 사계도 리뷰하려면 24명인데 둘씩 묶어도 6개, 6개, 12개거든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